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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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baby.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. 모든 힘 다해 너를 불러. Hold me tight, babe, you're my everything. 널 만나고 난 변했어. 세상 누구보다.
고척이랑 다 갔거든요. 근데 그 상황하고 똑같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.
화면으로 가까이 크게 웅장하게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.
보는 1분 1분이 아쉬울 정도로.
콘서트에서 볼 수 없었던 부분들을 영화 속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삼면 가득 임영웅의 용안을 볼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
화면이 움직일 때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.
몰입도가 완전 최고입니다.
고척에서 못 뛰었던 거 영화관에서는 뛰어놀았습니다.
우리 영웅님이 제 옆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<laughs> 너무 황홀했어요.
정말 콘서트 현장 속에 있는 것 같아갖고
매일 봐야죠. 아직도 5번은 더 봐야 돼요.
춤추고 슬프고 눈물 감동 다 있죠.
2시간 간 것 같은데 한 30분밖에 안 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
자체 감동이에요.
지금 제가 세 번째 보고 있는데 다시 와서 제가 놓친 부분을 또 보고 싶어요.
너무너무 행복해요. 임영웅은 나한테 삶 자체.
London boy, London boy.